안녕하세요. 어색하냐?
해. 나 그냥 보고 있어. TV 보고 있어.
Please like and subscribe to my YouTube channel.
뭐래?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프린스 공주 채널이야?
아니, 플리즈가 아니야. Please. 내 발음이 그지 같으니? Please like and subscribe to my YouTube channel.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이런 거 많이 하잖아. 너 하냐?
내 눈치 보지 마.
넌 하냐고.
편하게.
넌 하냐고.
어? 나 이러지. 구독 좋아요 끄끄끄 이렇게 하면 <laughs> 신경 안 쓰지.
오, 잘하네. 진짜 잘하네. <laughs> 잘하네. 아씨. 자, 잠깐만. 그리고
눈치 보면서 계속 다른 사람.
아니. 쟤 지나가면 하려고. 자, 오늘은요, 메이크업을 하긴 하는데 오늘 코빅 녹화 날이고요.
아,
메이크업도 할 거예요. 근데 원래 쓰던 제품에다가 추가가 된 게 좀 있어요. 뭐냐면 얼마 전에 제가 캐나다를 갔을 때 거기서 세포라에서 샀던 화장품들이 좀 있어가지고 그것들을 좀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그냥 저도 유튜브를 찾아보고 많이들 사는 거를 사왔는데 모르겠어요. 뭐 이거 막 많이 사진 않았고 어떤 유튜브 보다가 산 건데 요게 파운데이션이에요. 근데 브러쉬랑 같이 사라고. 오늘 베이스를 이걸로 할 건데 좀 걱정이에요. 이거 하다가 잘 안 되면 다시 씻고 다시 해야 되니까. 아, 좀 따가, 씨.
어떡해.
잠깐만.
아,
그리고 이거는 예뻐서 산 거. Moisturizer, 로션 스킨 이런 거겠죠? 써보면 알겠지 뭐. 근데 막 각질 일어나고 이런 거 아니야?
뭐 하얀 게 떨어지는 건 뭐야?
오이 냄새나. 응? 오이 냄새가 아닌가? 달달한 냄새인가?
달달한 냄새? 복숭아야?
아니야, 그런 상큼한 달달한 아니고
꾸덕한 달달한?
약간 빵?
핫초코?
약간 커피빵?
이거 오이 냄새야.
그지? 오이, 아 맞네. 처음에 느꼈던 오이가 맞네. 나쁘지 않네. 약간 나는 그 유분기? 그 막 오일 막 남아있는 느낌, 그런 막 약간 손 대면은 묻을 것 같은 그런 느낌 되게 싫어하는데 이거는 딱 스며드는 것 같아요. 요렇게 꼭 같이 사야지 된다 그래가지고 사보았습니다. 저는 지금 이거 베이스 하다가 망하면 다시 해야 되는 거 알지?
베이스야?
이거 유튜브 봤는데 누가 괜찮다 그래가지고.
아, 솔. 아니 근데 언니 브러쉬가 약간 그것처럼 생겼다.
볼터치 브러쉬처럼. 근데 베이스 솔이야?
응, 응, 응.
한번 봐도 돼? 이걸 어떻게 발라?
나 얼굴 피부가 연해가지고 약해가지고 이런 거 잘못 쓰면은 간질간질하거든.
이거 잘못 바르면 결 다 생길걸?
그러니까.
베이스 결?
근데 이걸로 하더라. 꼭 이걸로, 이건 이걸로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
아, 그래.
색톤이 너무 밝아서 그렇지 발리긴 되게 잘 발려. 그지 않아?
뭐 하얗게 떨어지는 건 뭐야? 눈 오듯이.
하얀 게 떨어져?
아니면은 옷 봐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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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laughs> 안 보여?
이 로션 때문이야 뭐야?
너무 웃기다 언니야. 다 밀렸잖아요.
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laughs> 아니 되게 잘 발리는 것 같았는데 안 보였어?
여기선 조명 때문에 안 보였어.
아 진짜?
아니 근데 이게 로션 때문일 수도 있거든? 이게 아까 저게?
여기에다가 한번 발라봐. 손에 베이스만 밀리는지.
아, 와.
로션 많이 <laughs> 망했다. 로션 많이 바르면 밀릴 수 있어.
저게 로션이 아닌가?
네. 안 밀리네. 그것 때문이네.
아 로션 때문이네.
그게 언니 얼굴에 흡수가 안 됐네.
잘 됐다고 아까 막 그런 거 같았는데.
너무 웃기다. 여기 비듬처럼 다 떨어져 있는데 야, 너무 잘.
이거.
잘 발려. 근데 색깔이 하얗다 이거.
아, 이거 백인용인가?
너무
나도 어디서 보면 하얗기로 유명한 사람인데 너무 야, 여기까지 다 떨어졌는데.
진짜 하얀 편이다. 약간 마네킹 같아 진짜. 비듬처럼. 여기 난리 나서 언니 세수해야 돼. 이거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
와, 가루가 다 떨어졌네. 여기 어깨도 뭐고.
내 거야. 두 번째 거야.
아, 아,
그 원래 화장 전에 soothing gel 안 발라.
아, 아, 다 일어났네. 그냥 클렌징 폼으로 안 돼.
그거 오일 하고 해야 돼.
아, 눈 따가, 씨.
어떡해?
잠깐만.
아, 저
어떻게 보면 이거는
좋은 거지? 워터프루프야.
오! 안 지워져. 안 밀리는 거 알아?
어. 수영장 가도 될 것 같은데.
이거는 우선 원래 쓰던 걸로 바르겠습니다. 와.
너무 웃기다. 저녁에 5시 반부터 나오는데 지금 2시 반에 짜장면인지 벌써 알고 있네요.
오자마자 그거부터 봤지. <laughs> 아, 야, 국물 맛있다. 메이크업하고 대본 외우고 가서 또 먹어야지.
빨리 끝나겠다. 코너 8개.
짜장 밥 먹을 거야, 너는?
어, 나도 면 별로 안 먹고 싶어.
그러면 면은 받아서 나 주면 안 돼?
알았어. 그래서 이제 아, 티 입어요. 아, 너무
자,
난 도시락 안 좋아해, 솔직히.
오, 잘 그렸어. 너무 딱딱하지도 너무 부드러워서 잘 부러지지도 않는 딱 중간이어서 잘 그려지는 것 같아요. 만족스러워. 이거는 3개 사기 잘했는데 내가 3개 샀거든.
길어 좋은데?
별로 괜찮아? 어, 바짝, 너무 바짝 올라간 거 아니야?
어차피 내려와. 좋은데? 몇 번 왔다 갔다 하면 좋아.
이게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는 마스카라가 뭉치지 않고 잘 올라가고요. 숱도 좀 많아 보이고, 그러니까 바르고 좀 마른 다음에 또 한 번 발라주고 하면 계속 이렇게 길게 길게 늘어나거든요. 저 이거 괜찮네요. 근데 이제 저는 오늘 녹한 날이어가지고 마스카라만 할 순 없고 눈썹을 붙여야 돼서 눈썹을 위에다 붙이긴 하겠지만 그냥 평소에는 이거 써도 괜찮을 것 같아요. 괜찮네요. 그리고 섀도우도 이거는 은근히 쓸 수 있는 색깔이 좀 많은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요. 원래 항상 사면은 안 쓰는 색깔들이 좀 많았는데 요거는 다 쓰는 것 같아요. 해외에는 NYX가 있어서 너무 좋아요. 한국에는 없는데 NYX가 립 제품이 되게 굉장히 좋아요. 한번 발라볼게요. 우선 하이라이트부터 좀 하고 시작할까요? NYX.
귤귤귤. 그리고 쉐딩은 이게 제일 만만합니다. 워낙 많이 쓰시죠. 요즘 몇 년째 쓰고 있는 거. 그리고 저는 좀 이렇게 안쪽까지도 좀 들어와요. 밖에 칠하다가 남은 걸로 안으로. 약간 밖에 칠하다가 남은 걸로 안으로. 광대까지. 그리고 자연스럽게. 그리고 다시 한번 밑에 칠해주고 남은 걸로 살짝 위. 밑에 칠하다가 남은 걸로 살짝 위. 자, 그리고 라인을 그리고 나니까 좀 죽은 부분들은 이런 걸로 이 색깔만 써볼까? 이 색깔만 써볼까? 오, 오. NYX 요거. 그리고 이렇게 뾰족한 거.
아, 2분짜리네.
삐야 삐야.
네, 시장님. 네. 가지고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네.
나도 뿌린다.
그거 뭔데?
이거 픽서인데, 그거 펄 들어가 있는 거.
맥? 맥 픽서? 오늘 무슨 컨셉의 화장이죠? 너무, 너무 많이 뿌리니까 젖겠다, 젖겠어.
옷도 번쩍번쩍해진 것 같은데?
그거 뿌리면 얼굴 번쩍번쩍해져?
응.
너무 많이 뿌린 거 아니야?
그래?
오늘 무슨 컨셉의 화장이야, 오늘?
아니, 이제 있는 거 써보는 건데 그거 뭐지? 세포라 가가지고 샀던 거 캐나다에서.
어, 언니 세포라 언제 갔대? 아, 나 세포라 나도 써보고 싶다.
응. 파운데이션인데 근데 이게
뚜껑도 예쁘다.
잘 발리는데 내가 아까 그 기초를 잘못했어.
파운데이션은 이걸로 발라?
이렇게 해놓고 근데 이게 내가 너무 밝은 걸 샀어.
어, 너무 아까워, 이렇게. 아까워!
너무 밝아. 그러니까 한국에서 내가 제일 밝은 거 쓰잖아.
응.
근데 난 여기서도 내가 제일 밝은 걸 사온 거야.
진짜? 응.
거기 백인이 있는데
아까워 죽겠네. 나한테도 밝을까?
너 알고 겁나 밝지. 근데 하이라이트 앞쪽만 바르면 괜찮겠네. 봐봐. 봐봐. 이렇게 해서 되게 부드럽다. 이렇게.
아우, 이거 진짜 밝네. 아, 나 잘못 찍었네. 어떡하지?
봐봐. 되게 포슬포슬하게 발려.
우와, 뭐야?
그지?
아, 이런 식으로.
근데 바르는데 안 아프지?
응. 어, 너무 좋은데?
그지? 아, 괜찮더라고.
아니, 뭐야, 이게? 우와.
근데 내가 색깔 너무 밝은 걸 샀어.
한 거 안 한 거.
이거 마스카라. 이거 괜찮더라.
이게 마스카라야?
이게 지금 내가 마스카라로 한 거.
마스카라 이렇게 생겼어.
그지? 요렇게 약간 오늘 메이크업 근데 약간 외국 언니 같지 않아?
어, 맞아.
좀 그지? 하이로. 약간 센 외국 언니는 아닌데 약간 좀 얌전한 외국 언니 같이 약간 좀 됐네.
B가 나오니까 진 챙겨.
9시, 아, 9시라.
안녕하세요. 돼요, 돼요?
선배님 여기 식당, 구내식당 있죠?
네. 저희 네, 맞아요.
네. 여기 앞이에요.
체크, 체크, 체크.
본인 성함 찾아서 사인하고 같이 먹어요.
오빠 우리 오! 이제
여기 우리 지난주부터 공짜로 먹을 수 있다.
내 것도 사인했어요.
오늘요? 오늘 메뉴
가자. 우후. 네. 우선 메뉴를 찍어놔야지. 짜장면이에요. 짜장면, 군만두. 군만두 맛있겠다. 미소시루. 뭐야? 양장피. 양장피 있다, 오빠.
저건 어떻게 해야 돼요?
뭐?
면을 저기서 받아오는 건가?
너는? 넌 저기서 받는 건가 봐.
면은 여기서 받은.
앞에 있어. 아, 있네, 오빠. 있네, 있네, 있네. 면이 저기 있네. 갑시다.
즐겁네 여기, 그치?
오빠 처음?
의도한 투샷인가요? 지금? <laughs> 저기.
아씨. 안녕. 너랑 나랑 출시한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 <laughs> 그지?
의도한 건 아니잖아.
짜잔, 빠바. <laughs> 오? 오? 민서 어디? 오케이, 많이 퍼와. 아예 먹어보겠습니다.
밥 엄청 많이 퍼왔어.
맛있게 드세요.
아, 맛있게 드세요. 이거 밥 주니까 좋다.
다 같이 모여서 밥도 먹고.
그러니까 MT 온 것처럼.
근데 지난주는 뻥분들은 좀 별로였어.
음.
완전 생각합니다.
계속 이 얘기했었는데.
하시는 거야?
외주를 부르는 거예요. 저 이제 스케줄 보고, 짜장 맛있다.
음.
기대 안 했는데 맛있다.
음.
너무 맛있다.
백만도 있었어?
가만히 있지.
음.
이거 오빠 이거 어떻게 들고 갔대?
이거?
아니, 다 모든 거를.
이렇게 들고 오고 자리 잡고 이거 푼 거야. 아, 몰랐네. 백만도 있는 거.
진짜 맛있다, 짜장.
여기서 처음 먹어보는 거야.
음.
아, 짜장 너무 맛있다.
맛있네. 양념 맛있다.
하나 더.
<laughs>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거 말고 조회수 잘 나오는 거 해야 돼요. 그거는 아예. 맛있게 드세요.
너무 맛있어, 짜장. 군만두 안 먹어?
두 개 다 먹었어. 아, 많이 안 먹으려고 했는데 이거 너무 맛있네.
너무 맛있네.
짜장 맛있다.
양념도 맛있어. 몸에 좋은 거 이게 안 되더라고.
와.
이게 뭐 자는 것도 일어났을 때 개운하지도 않고 이제 나이가 먹으니까 체력적으로 내가 딱 느껴. 작년부터 난 느꼈어.
다 만족하는 거야. 나 첫 코너니까 먼저 이거 할게.
메추리알 주우라.
난 먹을만 한데.
먼저 하세요.
네. 이거 내 또 갈게.
네.
다 먹은 거 아니지?
아, 난 먹고 있어. <laughs> 불안해 봐요.
나 벌써 끝난 게 아쉽다.
넘어가나?
넌 너무 괜찮다.
맞지? 면도 맛있지?
아직 끝나지 않았다. 다 먹었어 이제.
많이 불지.
그거 하나지.